오늘은 애플망고 이야기예요. 앞에서 보셨겠지만 올해 애플망고 농사는 망쳤어요. 그래도 그 키우는 과정을 좀 여러분들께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 만들어 보았고요. 3월 말이 되면 잎눈인지 꽃눈인지 이렇게 새순을 뿜뿜 올리고 있어요. 좀 키우다 보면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잘 부탁한다는 개념으로 올해 너의 기대가 크다 하고 잎 영양제도 보충해주고, 또 이 열대 식물이기 때문에 아직 실내에서 계속 키우고 있어요. 그래서 햇빛이 또 부족할까봐 이 따사로운 햇볕도 뿌려주면서 잎에 영양 보충을 좀 채워줬어요. 이렇게 뿌려주다 보면 잎에 힘도 생기고 또 영양 보충도 되잖아요. 이렇게 해서 하루하루 계속 키워보고 있었고요. 며칠이 지나 점점 크다 보니 이렇게 변했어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꽃눈이네요. 꽃눈과 잎눈은 잎 나올 때부터 차이가 있고요. 이건 잎눈이에요. 잎으로 변하고 있죠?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꽃눈이 점점 점점 피어오르고 있어요. 본격적으로 꽃눈이 생기고 약 한 달 정도 되면 이렇게 꽃이 피어올라요. 이게 바로 애플망고 꽃대예요. 꽃대를 잘 보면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하는데요. 이때가 가장 설레이는 순간이에요. 꽃이 활짝 필 때까지 점점 점점 설레임은 커가고, 요 하얀 꽃 보이시죠? 네, 먼저 개화한 애플망고 꽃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잎눈. 네, 꽃대가 다 올라오지 않고요. 잎눈이 올라오는 가지가 있고 꽃눈이 올라오는 가지가 있고, 그리고 잎눈, 꽃눈 같이 올라오는 가지도 있어요. 그리고 시일이 지나서 먼저 개화한 이 애플망고 꽃에 이렇게 수정을 해 주었고요. 실내에 있다 보니 아무래도 벌이 올 가능성이 없잖아요. 그래서 인공적으로 이렇게 수정을 해 주었어요. 붓으로 톡톡톡 해서 수술과 암술의 꽃을 수정시켜 주었고요. 이거는 하루만 한 게 아니고요. 점점 점점 개화하는 꽃이 많아지면 한 2, 3일 간격으로 두 번, 세 번 정도 해주면 어느 정도 수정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한 번으로 끝내지 마시고 한 두세 번 정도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거의 다 개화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시간이 지나고 지금 이제 마지막에 꽃 피어오른 아이들 이렇게 수정을 마지막으로 해주는 날이었어요. 첫날보다 개화를 굉장히 많이 했죠. 이렇게 하면 이제 수정할 때 이렇게 부채 콕콕 찍으면 느낌이 있어요. 수정된 그 꽃은 뭔가 이렇게 끈적끈적한 그런 느낌이 딱 오거든요. 그러면 수정이 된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꽃이 피고 있을 때는 또 잎눈이랑 같이 올라온 가지는 그 잎눈에 순집기를 해서 더 이상 성장하지 않고 그리고 꽃에 영양이 집중이 되도록 이렇게 순집기 해주면 좋아요. 애플망고도 순집기 해주면 가지가 늘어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꽃이 필 때는 또 이 잎눈에 계속 성장을 하면 영양분이 나눠지잖아요. 그거를 조금 꽃대에 집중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순집기를 해 주었어요. 그리고 여기서 조금 저의 경험을 보태자면, 제가 한 4, 5년 전에 애플망고를 한 네다섯 그루를 키웠었어요. 근데 그 아이들을 다 보내고 느낀 게 되게 많거든요. 그때 하나 느낀 게 4월 달에 제가 야외로 내보냈더니 냉해로 죽더라고요. 애플망고가 열대식물이잖아요. 그래서 추위에 굉장히 약해요. 저 같은 경우는 5월에서 10월 초까지는 옥상에서 키우고 그 이외의 시간은 다 실내로 들여요. 안 그러면 또 냉해로 또 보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이제 우선 관리하는 거 설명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5월 초가 되니 이렇게 수정된 이렇게 열매들은 정말 작죠. 눈 크게 뜨고 보셔야 돼요. 네, 저 초록초록 연두색 열매가 바로 애플망고 열매예요. 수정이 잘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새순도 잘 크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열매를 점점 이제 키우면 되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5월에는 제가 옥상으로 보낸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날이 따뜻해지고 최저 기온이 15도 이상 올라가면 밖으로 내보내셔도 돼요. 야외에서 키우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열매가 잘 크는 거, 그리고 수정되는 거 확인하고 이제 좀 안전하다. 5월에는 그렇게 기온 변화가 크지 않으니까 야외로 내보냈어요. 이렇게 밖으로 나왔어요. 뒤에 제라늄도 보이죠? 햇빛을 받으니 애플망고가 더 환하게 웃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얼마나 햇빛을 받고 싶어 했겠어요? 그쵸? 요렇게 해서 이제 햇빛을 받으니까 하루하루 다르게 열매가 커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이제 좀 열매 그 자태가 보이지 않나요? 눈에 이제 확 들어와요. 열매가, 수정된 열매는.
이렇게 해서 이제 중간중간 영양제 좀 챙겨주고요. 아무래도 꽃 피고 이렇게 열매가 커져가는 시기에 또 식물들이 에너지가 많이 필요한 때이기 때문에 영양제 꼭 보충해 주시고요. 제가 이때까지만 해도 진짜 영상 멋지게 만들어서 수확하는 모습까지 이렇게 만들려고 굉장히 공들이면서 키웠던 애플망고라서 기대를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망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하지만 또 이렇게 망한 것도 경험이잖아요. 경험을 나눠드려야 또 저 같은 실수하시는 분들 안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조금이나마 더 도움 드리고자 망한 썰도 이렇게 풀게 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애플망고 키우시거나 아니면 키우고 싶어서 좀 이렇게 또 알아가려고 공부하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지금 이 경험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애플망고가 나무가 굉장히 비싸거든요. 제가 키우는 나무 중에 아마 가장 비쌀 거고, 아마 옥상에 있는 식물들 모두 합한 가격이 아마 애플망고 가격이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왜 소중히 다뤘는지 이제 아시겠죠? 네, 맞아요. 그만큼 가격도 비싸고, 그리고 열매의 그 맛이 너무너무 좋아서 제가 공들여서 키웠어요. 그래서 요렇게 열매가 잘 달려 있었거든요. 이제 수정된 아이들에서 또 열매가 자연적으로 솎아졌어요. 좀 마르는 아이는 이렇게 손으로 털어주고, 그리고 열매가 탱탱하게 지금 색깔도 변했잖아요. 애플망고 색으로 변하면서 여기서 이제 점점 커지기만 하면 되거든요. 제가 예전 경험을 나눠드리자면 예전에도 수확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진짜 크고 그러면 딱 거긴데 이 80%까지 키웠는데 이 마지막 20%에서 열매가 성장을 못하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마른 거 있죠? 이렇게 마른 거는 제가 손으로 잡아서 이렇게 자연적으로 열매를 솎아 주었어요. 이때 이상이 있었을까요? 지금 생각해 보면 그래도 나머지 열매는 탱탱하게 잘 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 가지에 하나만 남겨놓고 다 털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 보니 또 가지가 조금 마름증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네요. 줄기가 약간 쭈글쭈글한 것도 느껴지고, 요거는 또 정상적으로 보여요. 그래서 열매도 자연적으로 솎아지고 딱 적당하게 애플망고가 열렸구나 하고 기대하고 있었죠.
또 일주일이 지나니 이렇게 열매가 전주와 다르게 많이 커가는 게 느껴졌어요. 이렇게 손가락으로 딱 대보았더니 이제 손가락 굵기 정도 되는 거예요. 너무 귀엽잖아요. 보고 있으면 얼마나 웃음 나는지 알아요? 이 열매의 그 소중함이 느껴지고요. 괜히 그냥 기분이 좋아져요, 열매 보면. 그래서 또 유실수 키우는 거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이렇게 열매가 커져가면서 일주일이 또 지났어요. 그랬더니 뭔가 이때부터 이상한 거예요. 그 전에 열매가 있었던 게 이제 거의 낙과를 하면 안 되는데 또 낙과가 또 생기고 보니 열매가 이렇게 쭈글쭈글해지는 거야. 성장을 못하고. 이렇게 말라가면 안 되는데 뭔가 이상한 느낌을 딱 받았어요. 그리고 아직 정상적인 이런 줄기도 보이긴 하는데 뭔가 저렇게 가지가 갈색으로 변했다는 거는 이거는 목질화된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뭔가 이상한 느낌, 그냥 직감적으로 알 수 있는 그 본능, 그 나무 키우다 보면 아래는 초록초록한데 목질화가 아래서부터 돼야 되는데 위에서부터 되진 않잖아요. 이게 마름증이 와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봤더니 제가 퇴근하고 이렇게 올라가 봤거든요. 이렇게 잎이 우수수수 떨어져 있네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누가 떨어뜨렸나? 근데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흔들어 보았더니 잎이 글쎄 하나 둘씩 떨어지네요. 이날 정말 우울했어요. 이제 결단을 내려야 할 때가 온 것 같아요. 더 이상 키워도 안 되고, 싹도 마음이 아팠어요. 1년 농사가 이렇게 끝나는구나. 올해는 애플망고 맛을 못 볼 수도 있겠구나. 사 먹으면 되지만은 그래도 또 키우는 그 보람이 있기에 직접 수확해서 먹으면 정말 맛있거든요. 그 기쁨을 못 느끼겠지만 그래도 나무를 위해서 지금 결단을 내렸어요. 우선 마름증이 있는 줄기는 다 잘라주기로요. 지금은 열매보다 나무를 우선 살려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마름증이 있는 가지는 제거를 해 주었고요. 이렇게 식물이 아플 때는 햇빛은 되게 무리가 돼요. 그래서 지금 반 그늘로 요양을 보냈어요. 이 마름증이 지금 왜 왔는지, 뭔가 뿌리에서 이상이 생긴 건지 아니면 5월 달에 급격하게 이렇게 옥상으로 나와서 그럴까요? 근데 그리고 한 달 이후에 지금 이렇게 생기는 거라서 아직 원인은 파악하지 못했지만 우선 반 그늘에서 요양시키면서 좀 회복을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
만약 이 영상 보시는 애플망고 전문가님 계시면 저에게 꼭 좀 조언 좀 해주세요. 저도 지금 원인을 못 찾고 있어서 댓글 기다릴 테니까 꼭 남겨주시고요. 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도 행복한 가드닝 하세요. 이만 초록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